안녕하세요. 여수 우리한의원 원장 김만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기존 이전에 같이 얘기 나눴던 신체적 질병과 달리 오늘은 마음의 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화병인데요. 이번 주는 화병을 동영상을 촬영하려고 마음을 먹었더니 유난스럽게도 화병 환자분들이 많이 찾아오셨어요. 근데 그 화병 환자분들이 남자는 없고 다 여자분들이었습니다. 화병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름 붙여진 질병명이죠. 어, 화병에 대해서는 너무도 상식적으로 많이 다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다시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화병은 말 그대로 마음에 불이 일어나는 병인데요. 그 사전적 정의를 보자면 울화병이라고 하며 억울한 마음의 상태에 의해서 불과 같은 증상이 일어난다고 해서 화병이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화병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 왜 여자들에게 특히 많을까요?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억울한 상황을 많이 당한 분들이 상대적으로 여성분들에게 많기 때문입니다. 억울한 상황이 되려면 뭔가 억울한 일을 당했다는 스스로의 마음이 있겠죠? 억울한 감정이 생기려면 자신한테 그 억울한 마음이 생기게 한 상대방이 있겠죠. 그래서 화병의 원인으로 보면 인간과의 자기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특히나 가까운 사람들하고 벌어지는 갈등 관계에 의해서 억울한 마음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우리 흔한 게 고부 갈등, 부부 갈등, 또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 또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가까운 사람들과의 어, 경제적, 사회적 갈등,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죠.
우리나라 여성들이 아무래도 어, 결혼하고 나서 시부모님들, 특히 어머님과 시어머님과 그 이, 이전의 유교적 가부장적 질서 속에서 어, 행해져 왔던 관습들을 강요받다 보면 이런 억울한 상황들을 스스로 만들어내게 되죠. 또 어, 가부장적인 남편, 또 혹은 폭력적인 남편, 뭐 무책임한 남편, 뭐 이런 남편을 만나서 어찌할 수 없이 참고 살다 보면 그게 또 화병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 저희 한의원에 이런 분도 오셨어요. 딱 화병 증상인데 이분이 가슴 답답하다, 가슴에서 열이 나는 것 같다, 머리도 아프고 어지럽다 하시고, 또 제가 진맥을 한 후에 그럼 잠도 잘 안 오시겠네요? 그랬더니 잠이 잘 안 오신대요. 잠 들기도 힘들고 자다가 잘 깨고 또 한 번 깨면은 다시 잠, 잠이 잘 오지 않고. 그리고요, 또 소화장애도 있죠. 어, 또 어떤 분들은 목구멍에 무언가 걸려있는 것 같은 그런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바로 이분이 그래서 그러면 아, 이거 화병 증상인데요. 뭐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으신 일이 있으십니까? 뭔가 심한 갈등을 겪으신 일이 있으십니까? 제가 물어봤더니 아, 글쎄 이분 금방 눈시울이 촉촉해지면서 약간 음, 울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물론 제 앞에서 울음을 참기는 하셨지만, 그러면서 무슨 일이셨어요? 그랬더니 어이, 세상에 <laughs> 예상치도 못한 답이 왔습니다. 요즘은 저 젊은 부부들이 결혼하면 맞벌이를 하다 보면 아이를 키우기가 힘들어지니까 어, 그 아이를 맡기, 어, 부모님들한테 맡겨서 키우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딸, 딸의 부모님한테 많이 맡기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딸 부모님들이 손주를 맡아서 많이 키우게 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힘드신 거예요. 그것도 손주 하나 또 둘씩 맡아서 키우다 보면 힘드시죠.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이렇게 힘든데 세상에 이 딸 부부가 자기 손주, 자기 아들 둘을 맡겨놓고 시부모님이, 아, 어머니가 힘들어하는데 그걸 통 몰라준답니다. 뭐 당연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그 억울한 마음을 이분 마음속에서 억울한 마음을 갖게 했고, 그 억울한 감정이 밖으로 표출하지도 못하고, 다 누구나 다 부모라면 뭐 자식의 자식을 돌봐줄 수 있으려니 하는 책임감 때문에 말씀도 못하고 끙끙 앓다가 그러다 보니까 화병이 돼서 가슴이 답답하고 안에서 열이 치밀어 오는 것 같고 머리도 아프기도 하고 어지럽기도 하고 또 가끔은 주무실 때 땀을 흘리기도 하고 그리고 잠도 잘 못 이루고 이런 화병의 전형적인 증상들이 나타났던 겁니다. 어, 또 어떤 분의 경우에는요, 남편이, 남편분이 육체적인 폭력은 쓰진 않지만 너무 고집스러워서 자기 말을 통 들어주질 않는답니다. 남편의 권위를 가지고 남편이 하고자 하는 대로만 하고 남편의 말씀, 남편의 에, 이, 이야기를 강요하고 그리고 부인이 하자는 대로는 절대 따르지 않고 일방적인 태도를 취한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벽에 부딪힌 느낌, 그 느낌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십여 년, 이십 년 이렇게 축적이 되다 보니까 이 칠십, 칠십 대의 어, 여인의 마음에는 큰 상처가 돼서 억울한 감정이 쌓이고 쌓여서 그 울화병을 도저히 견디기 힘든 상황이 되니까 이제는 아예 같이 살고 싶지도 않답니다. 따로 살림을 차리고 싶다는 거예요.
아, 이 의사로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 드려야 되나요? 참 난감했습니다. 단지 어, 이분의 말씀을 좀 들어주고 그분이 눈물을 흘리고 얘기하는 걸 어, 공감을 해주고 하는 정도로 끝냈고, 이제 이분의 증상을 치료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있거든요. 화병약이 있고 화병 침법이 있고 어, 화병 뜸법이 있기 때문에 그 뜸과 침과 약으로서 증상은 어느 정도 치료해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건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없었죠. 안타까울 뿐입니다. 또 어떤 분은요, 어, 여수는 바닷가 도시이기 때문에 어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아요. 남자분들이 며칠씩 고기, 고기잡이를 나갔다가 어, 목돈을 마련해 가지고 들어오면 아, 이걸 부, 부부와 함께 같이 가족의 살림살이를 위해서 써야 되는데, 그런 분들 중에 어, 주벽이 있거나 도벽이 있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예 그 목돈이 생긴 돈을 가지고 와서 집에 들어오지 않고 그냥 술집으로 가서 도박판으로 가서 술 마신 데 다 쓰고 도박하는 데 다 써버린답니다. 뭐 이런 게 계속 수년 동안 반복되다 보니까 여자가, 여자분이 가정생활은 자기가 가정생활대로 경제는 꾸려나가야 되고 남편의 이런 나쁜 습관은 고쳐지지 않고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억울한 감정이 쌓이고 쌓여서 화병이 났는데, 이분은요, 화, 화병으로 인해서 느끼는 열감이 어찌나 강하던지 어, 늦가을에 오셨거든요. 그래서 겨울까지 치료를 받으셨는데 아예 손 선풍기를 들고 다니셔요. 선풍, 선풍기를 그 추운 계절에 틀고 다니셔요. 그래도 열이 가라앉질 않습니다. 그래서 제발 이 열만 좀 가라앉혀 달라고 오신 거예요. 이게 바로 화병입니다. 화병을 치료하는 방법에는 어, 몸의 증상을 치료하는 방법이, 어, 치료하는 방향이 있고, 또 하나는 마음에 에, 맺혀진 울화를 풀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본적으로는 마음의 울화를 풀어줘야 되겠죠. 그러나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몸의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침, 뜸, 그리고 한약을 통해서 상당히 그 증상을 완화시켜 줄 수도 있고 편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마음 치료는 쉽지 않죠. 어, 우리 몸에 이미 화병으로 맺혀진 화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 방향이 있어요. 첫 번째 하나는 화풀이를 해야 됩니다. 안에 불이 생겼으면 그 불을 밖으로 뿜어내야죠. 화풀이. 화풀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싸워야 될까요? 막 욕을 하고 화를 풀어야 될까요? 그렇게 해서 어, 잠깐은 화가 풀린 듯 하지만 화가 더 나죠. 시간이 흐르면. 그 방법은 아니고요. 화풀이를 하려면 그 화, 화가 난 자기 마음을 누구에겐가는 호소하고 그 이야기를 들어주고 상담해 줄 수 있는 상대를 찾아야 됩니다. 그 상대가 전문 상담사일 수도 있고 또 저희 같은 의사나 한의사일 수도 있고, 그러지 않으면 주변에 내 말을 비교적 잘 들어주는 친구나 가족이나 그 어떤 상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그렇지 않다면 종교 지도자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 마음에 있는 화를 화풀이를 할 수 있는 상대를 찾으면, 그래서 꾸준히 마음을 나누다 보면 아, 이 화가 서서히 풀려나갈 수 있답니다. 또 그러지 않고요. 상담 치료가 아니라도 상담 말고 운동을 통해서도 할 수 있겠죠. 어, 조금 어, 파워풀한 운동, 음, 좀 강도 높은 운동을 통해서 내 마음에 있는 화를, 그 화의 기운과 에너지를 풀어낼 수 있겠죠. 뭐 등산도 좋고 자전거도 좋고 조금은 활동적인 운동이라면 더욱 좋겠죠. 또 유쾌하고 어, 활동적인 취미생활을 가져보시는 것도 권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음의 화를 밖으로 풀어내는 방법이 있겠죠. 밖으로 풀어내는 방법이 있다면 또 안에서 불을 끌 수 있는 건 뭡니까? 물이죠? 네, 불을 식히는 방법도 있답니다. 불을 식히는 방법은 뭐가 있겠습니까?
종교인이라면 어, 차분히 조용, 고요하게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 수 있는 꾸준한 기도를 드리는 것도 좋겠고요. 그리고 종교가 없다면 어떤 명상법을 배워서 명상의 시간을 꾸준히 일상적으로 갖다 보면 그 명상법과 기도는 바로 물이 돼서 그, 그 물이 마음에 있는 불을 꺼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화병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우리 주변에 화병을 앓고 있는 분들은 의외로 많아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좀 더 배려감이, 배려감을 가지고 그분들을 좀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자기 마음에 아, 이런 억울한 감정이 화가 돼서 불꽃처럼 타오른다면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참고가 돼서 그 화병을 잘 다스릴 수 있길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